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벌룬세포와
점프입니다. 이주예요.
자, 저희가 오늘부터 함께할 이제 십이지 동물 모자를 만들게 될 텐데요. 기본 베이스가 다 똑같습니다. 그래서 그 기본 베이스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. 여러분들 요 베이스는 어디에서도 다 모든 동물에 쓸 수 있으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해당 동물에 해당하는 색깔, 이제 특히 마스크겠죠? 근데 마스크에 해당되는 색깔 풍선을 삼분의 일 정도 남기고 다 불어주세요. 삼분의 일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이거를 세 번 정도 접어주세요. 네. 이거 조금 틀리다고 해서 뭐라고 하는 사람 없으니까 삼분의 일 정도 남기고 삼분의 이를 불어주세요. 매듭을 묶어주시고요. 정구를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꼬집어꼬기 해주세요. 마사지 해주시면 풀릴 확률이 조금 더 줄어듭니다. 그 다음 원하는 앞에, 앞으로 오는 마스크 볼 크기인데 잘 모르겠으면 주먹 하나 정도 쥐고요. 여러분들 주먹은 조금 작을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들 때마다 내 손에 딱 맞는 캐릭터의 쉐입이 나올 거기 때문에 저는 주먹 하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뭔가 주먹 하나 했을 때 작게 나왔다 그러면 그냥 조금 더 크게 하시면 돼요. 네, 방울을 만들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 이분의 일 구, 네, 정구보단 작은 거 하나를 잡아서 꼬집어꼬기해서 고정을 시켜주세요. 이게 풀릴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요거는 숨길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같은 크기로 방울을 만들어서 정구를 만들어 주시고요. 그대로 접어서 이거 그대로 당겨서 꼬집어 꼬기 해주세요. 그렇게 되면 이렇게 각이 생기는 삼각형 시옷이 됩니다. 이렇게 됐으면 이제 이게 앞입니다. 여기가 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위쪽 이렇게, 네, 이렇게 이마까지 해서 이어지는 이 라인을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뭔가 생각하기 좋을 때 이렇게 구부려 두시면 뭔가 이해하기가 편해요. 네. 이렇게 했을 때 얼굴, 이게 눈 전체적인 눈썹? 눈 라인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만큼 방울을 만들어서 정구를 만들어 주시고 꼬집어 꼬기를 해주세요. 그러면 같은 크기에 같은 길이의 방울을 만들어서 네, 작은 거 말고 정구, 아까 맨 처음 시작점이겠죠? 거기에 그대로 두 번 정도 엮으신 상태에서 네, 이렇게 하면 하나가 끝이 납니다. 네, 그 다음 이제 미간도 있어야 되고 뒤통수도 이렇게 좀 튼튼하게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새로운 풍선 하나를 더 불어주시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삼분의 일 정도만 남기고 총 삼분의 이를 다 불어주세요.
네. 지금 다 하고 남은 거 옆에 반대쪽에 있는 볼에다가 주입구를 잡아서 두 번 정도 엮어주시는데, 항상 어딘가에 엮을 때에는 주입구만 당겨서 묶고 끝내는 게 아니라 풍선 자체도 감기는 방향으로 한 바퀴 정도 감싸주시면 조금 더 튼튼하게 다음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새로 이은 풍선을 주먹 하나 정도, 네, 그러니까 볼보다 살짝 삼분의 이 정도 길이 되는 방울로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정구를 만든 다음 꼬집어 고기를 해줄게요. 그 다음 방금 그 삼분의 이 크기였죠? 같은 크기로 방울을 만들어서 그대로 앞에, 앞에 작은 꼬집어 고기에다가 한 바퀴를 감싸주세요. 이렇게 된 겁니다. 그 다음 그대로 미간을 이어줄 건데, 미간은 옆에서 봤을 때 자연스러운 곡선이 떨어지는 게 가장 이쁩니다. 완전 직각이 아니라 살짝 곡선이 될 수 있게, 네, 전체적으로 네, 요, 요 라인 보이시죠? 네, 요렇게 떨어질 수 있게 한 상태에서 방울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정수리에 있는 꼬집어고기에다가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요거, 요걸로 하셔도 되고, 뭐 둘 다 어차피 여기 가운데로 이어주셔야 되거든요. 위에서 아까 삼분의 이 정도 되는 방울 크기 같이 만들어 주시고요. 이 매듭을 뒤쪽에 있는 꼬집어고기에 한 바퀴 감싸주세요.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분의 이 정도 되는 방울 크기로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감싸주시면 동물 베이스가 끝이 납니다. 나머지는 처리해 줄게요. 그리고 두 개는 서로 매듭. 네, 이렇게 하시면 기본적인 동물 베이스가 끝났고요. 여기에 동물에 따라서 코 혹은 이제 스타일이 다르겠죠. 그리고 동물에 따라서 여기 색깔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. 네, 몇 개 안 되지만 동물에 따라서 여기 색깔이 다른 경우에는 이거를 생략하시고 나머지 요 전체적인 뼈대를 전부 다 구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뼈대 베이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이제 앞으로 저희가 올라올 영상들, 이제 동물 관련된 영상들은 전부 다 요 베이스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